네, 안녕하세요. 최장현 팀장입니다. 지금 소개하는 차량은 뉴모닝 차량이에요. 이천십 년형 차량이고요. 이 차량 네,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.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. 어, 외관이나 이런 모습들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요. 하지만 그런 거 다 감안했을 때 저렴하게 타실 분들은 이 차량 보시면 됩니다. 화면 바꿔서 설명드릴게요. 네, 먼저 차량 전반적인 모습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외관 모습, 전반적인 모습은 그래도 뭐 괜찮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. 어, 이천십 년에 주행거리 십오만인데 그에 반해서 금액이 굉장히 저렴해요. 또 외관이나 이런 게 완벽하진 못하더라도 저렴하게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 한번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범퍼 하단 부위 네, 깨끗합니다. 위쪽으로 올라와서 보시면은 네, 전면에 그릴이랑 헤드램프, 네, 헤드램프 쪽 보시면은 깔끔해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약간의 상처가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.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도 깨끗합니다. 네, 이어서 본네트, 전면 유리, 그리고 루프 쪽까지 살펴보고 있고요. 차량은 뭐 엔진 미션이나 뭐 타이어도 내짝 다 좋고 하지만 외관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뒤쪽도 살펴보고 있고요. 리어 램프 쪽, 그리고 반대쪽 리어 램프까지 확인해보고 있습니다. 휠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고요. 타이어도 거의 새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네, 지금 측면부 모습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깔끔해 보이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도어 쪽 아래 부분에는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 네, 휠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 지금 보시면은 뒤쪽도 타이어가 거의 새 타이어예요. 범퍼에도 약간 네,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리고 네, 측면부 이쪽 부분은 상태 괜찮습니다. 네, 휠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요. 그리고 반대쪽 휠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. 네, 뉴모닝 차량 살펴봤습니다. 이천십 년에 주행거리 십오만에 사고도 없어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. 네, 동급 대비 네, 굉장히 저렴해요. 타이어도 내짝 다 짱짱하고, 네, 그리고 엔진 미션이나 이런 부분들 주행하시는 데는 정말 괜찮습니다. 하지만 외관 모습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 감안해서 그냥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할 겁니다. 네, 트렁크 모습 이렇게 확인해 보고 있고요.
도어 트림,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시트 컨디션, 그리고 보시면은 네, 전동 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요. 시트 쪽 보시면은 이쪽 조금 찢어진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주행거리 십오만 주행했고요. 그리고 또 보시면 양쪽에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. 열선 시트도 없는 차량들 굉장히 많죠. 그리고 기어봉투까지. 네, 지금까지 뉴모닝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. 전체적인 모습 봤을 때처럼 이 차량 뭐 엄청나게 지저분하고 뭐 그런 정도는 아니거든요. 근데 지금 아쉬운 부분들 제가 짚어드렸지만 그런 부분 감안했을 때도 엔진미션 상태 좋고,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타이어도 네 짝 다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. 사실 저 부분을 저희가 좀 고민을 했는데 상품화 다 진행하고 더 비싸게 받아도 충분히 팔릴 가격입니다. 하지만 또 저려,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아, 뭐 그런 거 크게 신경 안 쓰고 차량 상태 좋으면은 더 저렴하게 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차량은 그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. 타이어 네 짝 다 많이 남아 있으니까 뭐 돈 들어가실 거 없으실 거예요. 이 차량 네, 관심 있으신 분 빠르게 연락 주시고 오셔서 한번 주행해 보시고 타이어도 봐보시고 한번 봐보세요. 차량 괜찮습니다. 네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